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덕질하면서 배우는 일본어, 일본인이 매일 쓰는 실전 표현 50. 오늘은 42번째 시간인데요. 流儀, 방식, 스타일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현 씹어먹기 살펴볼게요. 流儀라는 표현은요, 어떤 일을 할 때 따르는 고유한 방식이나 스타일을 뜻합니다. 사람, 단체, 분야별로 특색 있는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을 때 流儀라는 단어를 쓰고요. 주로 예절, 전통, 전문기술 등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요리사의 조리 방식이나 무도의 수행 방법, 그리고 회사의 업무 처리 방식 등이 이 流儀라는 단어를 써서 표현하기도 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요, 스타일, 스타일이 있지만요, 이 표현은 패션, 생활, 취향 전반에 폭넓게 쓰이는 언어고요. 현대적이고 캐주얼한 말입니다. 또한 사호, 작법이란 표현은요, 예법, 형식을 강조하는 표현이고요. 호호, 방법은 단순한 절차나 방법을 의미합니다. 그에 반해 이 流儀라는 표현은요, 앞서 언급한 표현들보다도 그 사람 혹은 집단만의 철학과 전통이 담긴 방식이라는 뉘앙스가 강합니다. 즉 정도의 순서를 보자면요, 사호, 작법이란 말은 굉장히 전통과 예법, 형식을 강조하는 말, 그리고 流儀라는 것은 자신만의 독특하고 원칙적인 스타일, 그리고 스타일이란 말은 굉장히 가벼운 개인의 취향을 나타낼 때 표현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표현 씹어먹기였습니다. 그럼 이번엔 주요 단어 살펴볼게요. 家, 집, 帰る, 돌아가다, 着替える, 옷을 갈아입다, 電子版, 전자판, 전자책, 雑誌, 잡지, 読む, 읽다, 休む, 쉬다, 私, 나, 저, 流儀, 방식, 스타일, 今日, 오늘, 公開, 공개, つも, 뭐뭐, 나, 뭐뭐, 개나, 楽しみ, 기대, 즐거움, 朝, 아침, コーヒー, 커피, 飲む, 마시다, 人, 사람, 話, 이야기, 最後, 마지막, 끝, 聞く, 듣다, 彼, 그 남자, 締め切り, 마감, 前, 전, 徹夜, 밤샘, 彼女, 그녀. 여기까지 주요 단어였습니다.
그럼 이번엔 본문 내용 살펴볼게요. 家に帰ったら着替えて電子版で雑誌を読みながら休むのが私の流儀. 그래서 家に帰ったら家に帰る 집에 돌아가다. 家に帰ったら 집에 오면 이란 뜻입니다. 着替えて 옷을 갈아입고 대형으로 연결됐죠. 電子版で 전자책으로 雑誌を読みながら 잡지를 읽으면서 読む는 읽다, 読みながら 읽으면서 休むのがのが라는 것은 무엇 무엇 하는 것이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休むのが 쉬는 것이, 즉 쉬는 게 私の流儀 나의 스타일, 나만의 방식이란 뜻입니다. 다음은요. 今日は公開された雑誌が4つもあるんでめっちゃ楽しみ. 그러면 今日は 오늘은 公開された 공개된 雑誌が 잡지가 4つも라고 하면 4つ 4개, 거기 뒤에 뭐가 붙었으니까 4개나 라는 뜻이 됩니다. あるんで라고 하면 있어서 めっちゃ, 네, 이 めっちゃ라는 말은 원래는 간서지방 사투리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도 많이 알려진 すごい, 무척, 엄청이란 뜻이 됩니다. 楽しみ, 기대됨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보셨다시피 자신만의 방식, 나만의 방식을 이야기할 때 私の流儀라는 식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본문 해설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예문 씹어먹기 문장 살펴볼게요. 1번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게 나만의 방식이다. 네, 물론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게 라고 해서 朝コーヒーを飲むのが 이렇게 해도 되지만 여기는 아예 아침 커피라는 명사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朝のコーヒー 아침 커피를 飲むのが 마시는 게 나만의 방식이다. 私の流儀다 라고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2번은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게 그의 방식이다. 그러면 상대방의 말을 人の話を. 네, 상대방이란 말을 相手라는 표현을 써도 되지만 이럴 때는 人라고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人の話を 그리고 끝까지 듣다, 듣는 게 라고 했기 때문에 最後まで聞くのが 이렇게 해서 듣는 게 라는 표현을 했고요. 그의 방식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彼の流儀다 라고 문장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3번 마감 전에 밤새는 게 그녀의 방식인 듯하다. 네, 그러면 마감 전에 라고 했기 때문에 締め切り前は 밤새는 것이 했기 때문에 徹夜するのが 라고 했고요. 그녀의 방식, 彼女の流儀인 듯하다 했기 때문에 らしい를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예문 씹어먹기를 통해서 또 한 가지 알 수 있었던 점은 무엇 무엇 하는 게 라는 표현은 のが라고 표현하면 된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예문 씹어먹기였습니다.
네, 오늘은 42번째 시간 流儀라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봤는데요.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 스타일을 이야기할 때 流儀라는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뭔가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이나 고수하고 있는 스타일이 있다면 이 流儀라는 단어를 통해서 표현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では、また明日。